자, 이번 시간에는요, 두 수의 합을 구하는 함수에 대해서 간단하게 만들어 보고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수의 합을 구하는 예제를 한번 만들어 보자라는 거죠. 자, C 언어 기본 코드 작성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요. 함수는요, 일반적으로 메인 함수 앞에서 작업을 해주시면 되는 거고요. 뭐 예를 들면 얘도 주고, 자, 그러면 이번에는 두 수의 합을 구해주는 함수를 해줄 텐데요. 함수 자체는 두 수, 근데 실수까지 같이 한번 해볼까요? 그러면 더블형으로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함수 이름은 이렇게 getSumTwoNumber란 이름의 형태로 더블형으로 이제 반환시켜주는 예제를 한번 만들어 보고요. 그러면 0.0 이런 식으로 일단 모양 이렇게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요. getSumTwoNumber란 이름의 함수를 한번 만들어 봤어요. 뭐 소문자로도 상관없고요. 첫 번째 매개 변수로 역시 더블형으로 어떤 값을 하나 받고 싶다. xy로 받을까요? 더블형 xy로 이렇게 받아서 그거에 대한 결과값을 넘겨주고 싶다. 그러면 역시 더블형으로 result 값을 하나 만들어 놓고요. 더블형은 x 플러스 y 한 값을 result에 담아서 result 값을 return 시켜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모양을 만들어 줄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만들었으면 printf 함수를 사용해서 저 함수를 바로 사용을 해줄 수가 있겠죠. %d backslash n으로 정수형으로 한번 값을 구해보면 getSumTwoNumber에다가요, 3,5 하게 되면 3 더하기 5는 8, 그 결과 값을 리턴을 받아서 여기서 8이란 값이 출력이 되고요. 그러면 8이란 값이 여기 0번째 자리에서 출력돼서 우리가 예상되는 값은 당연히 여기서 이거에 대한 결과 값은 8이라는 값이 출력이 될 거고요. 자, 하나 더 해보면 printf에서 이번에는 %.ef로 소수점 두 개의 자리를 만들어 놓고요. 줄바꿈에서 여기다가 역시 마찬가지로 getSum 뭐뭐뭐, 자, 이렇게 값을 넣어주고, 자, 이렇게 해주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3하고 3. 예를 들면 3 더하기 0.14에서 3.14로 3.14가 출력되게 한번 해보자라는 거죠. 이렇게 저장하고 실행.
실행했는데 0이 나오네요. 그 다음에 3.14는 정상적으로 나온 것 같고요. 자, 여기 보면 자, 에러 메시지가 이렇게 나오네요. 자, 여기 보면 printf. 자, int 형식의 인수가 필요하지만 예를 들면 더블 넘겨준 그 형태가 double형이다. 더블형 타입이면 여기도 마찬가지로 그냥 여기도 double형으로 .ef 그냥 소수점 두 번째 자리까지 출력을 한번 시켜주도록 하죠. 다시요. 그 다음에 여기는 8.0이 되겠죠. 실행시켜보면 8.0, 3.14 이렇게 출력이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요거는 소수점 두 번째 자리까지는 8.0점까지 결과는 정확하게 일단 넘겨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요. 이번에는 이제 함수를 하나 더 만들어 봤어요. 매개 변수를 두 개 갖는 거예요. x하고 y를 예를 들면 그냥 여기는 이제 double형으로 받을 수 있으니까 그 다음에 그 결과값을 double형으로 3.0하고 5.0을 double형으로 더해서 그러면 8.0이 되겠죠. 8.0을 그 결과를 리턴해서 여기 자리에서 8.0이 출력이 되게 한번 해본 거고요. 한 번은 3.0과 0.14를 더해서 3.14가 출력이 되기도 한번 해본 거고요. 자, 이런 식으로 두 수의 합을 구하는 함수를 이렇게 함수를 만들고요. 함수의 매개 변수를 두 개를 설정합니다. 그리고 두 개의 결과값을 더해서 그 결과값을 return이라는 이름 키워드로 리턴 해주고요. 반드시 return은 요 타입, 리턴 타입을 명확하게 해주시면 되는 거고요. 즉 이 함수의 결과값, 요 함수의 요 자리에서 실행되는 결과값은 double형이다. 이런 식으로 그 결과값을 여기 자리에서 출력을 하자. 이런 식으로 함수를 만들고 함수를 호출해주는 예제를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볼 수가 있겠네요. 계속해서 함수는 이제 이런 모양 저런 모양으로 계속해서 여러 번 만들어 보는 시간을 앞으로도 계속 갖도록 하겠습니다.